네, 걸.
하빈아, 태권도 보여줘봐.
응?
태권도. 태권도 할 줄 알아?
이거도?
응.
태, 걸, 똥,
태권도 한 거야?
태, 걸, 뚜, 태, 걸, 뚜, 태, 걸, 뚜, 태, 걸, 쏘,
발차기, 발차기 태권도, 발차기.
태, 걸, 쏘,
발을 뽕 해야지.
태, 걸, 초, 태, 걸, 초, 쏘.
하빈이 태권도 어디서 배웠어요?
이거요?
태권도?
태, 걸, 초,
발차기!
태, 걸,
발차기! 발차기! 하빈이 차렷!
태, 걸, 초,
하빈이 차렷! 차렷하고 차렷!
태, 걸, 태, 걸, 초,
경례 인사 안녕하세요. 아빠 말 좀 듣고 해. 아빠 말 좀. 차렷! 안녕하세요.
걸, 초.
태권도. 태권도 발차기! 우자. 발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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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말고. 하빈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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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